네, 반갑습니다. 매일 10분 영어 정면돌파 스피킹, 저는 이현석입니다. 자, 이번 주는요, 허리 통증과 허리 통증이 있었을 때 어떤 치료나 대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자세를 통해서 허리 통증 자체를 미연에 방지하는 얘기들도 지난 시간에 좀 했었죠. 자, 오늘 마지막입니다. 허리 운동 쪽 얘기를 좀 해보죠. 자, 스트레칭 하는 얘기가 좀 많이 나올 것 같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요즘 같은 경우 뭐 필라테스 같은 거 통해서 뭐 코어 근육을 강화시킨다. 요즘 트렌드에 또 맞는 그런 표현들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 쪽 운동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자, 간단한 이제 허리 스트레칭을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허리 근육을 이용을 해주는 것이 이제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최대한 자주 일어나서 뭐 한 두세 시간마다 스트레칭을 좀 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죠. 자, 간단한 운동을 한다는 게 뭐냐면 계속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 허리 쪽 근육이 전혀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좀 do some simple exercises. 별건 아닙니다. 그렇죠? 이렇게 스트레칭을 한다든가 가볍게 좀 걸어 다닌다든가, 그렇죠? 뭐 두세 시간 간격으로 you should do some simple exercises. 쉽죠? Do some simple exercises. 간단한 운동을 좀 하면서 일과를 보내면 아무래도 허리 근육 강화에도 도움이 되겠죠? 들어볼게요.
Do some simple exercises. Do some simple exercises.
Do와 exercise 사이에 중간에 넣어가지고 collocation 하나 만들어 본 거고요. 자, 허리를 스트레칭하다라는 얘기 이제 어떻게 하냐면 stretch를 동사로 물론 쓸 수 있습니다. Stretch one's back. Stretch one's back. 자, 허리를 이렇게 쭉 스트레칭하고 펴다죠. Stretch one's back. 이렇게요. 자, 다시 한번 stretch one's back. 자, 요거는 간단하지만 요 stretch를 동사로 직접 이렇게 쓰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연습하는 겁니다. 들어볼게요.
Stretch one's back. Stretch one's back.
이게 언제 많이 쓰냐면요. 앉아있다가 너무 오래 앉아있었다. 나 허리 좀 펴야겠다. 그럴 때. I need to stretch my back. Oh, I've been sitting on my chair for too long. I need to stretch my back. I need to stretch my back. 이런 식으로 써요. 그 다음에 최대한 자주 스트레칭을 하다. 요거 그냥 붙이는 거예요. stretch 자체에다 back을 빼고 그냥 stretch 자체를 동사로 자동사로 줘버리고 타동사도 되고 자동사도 되거든요. Stretch as often as you can. 꼭 허리 쪽이 아니어도 온몸을 이렇게 스트레칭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몸을 기지개를 피다 보면 허리 쪽은 자연스럽게 스트레칭이 되지 않습니까? 몸의 중심이기 때문에. So stretch as often as you can. You should stretch as often as you can. 이건 언제 쓰는 말입니까? 최대한 자주 좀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아요. 이럴 때 쓰면 되겠죠? 자, 들어볼게요.
Stretch as often as you can. Stretch as often as you can.
자, 그럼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영작을 해볼게요. 자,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최대한 자주 허리를 좀 자주 스트레칭하는 게 좋다. 최대한 자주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데 허리를 넣어서 you should stretch your back 되겠죠? You should stretch your back. 아까 나온 거 여기다 붙여봐요. As often as you can. 이렇게 되겠네요. 허리를 이제 하루 일과 중에 최대한 일어나서 많이 혹은 자주 스트레칭을 해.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You should stretch your back as often as you can. 한 번 더. You should stretch your back as often as you can. 들어보세요.
You should stretch your back as often as you can. You should stretch your back as often as you can.
좋습니다. Wonderful. 자, 그러면요. 그 다음 세트 한번 볼게요. 허리가 이제 여러분이 이제 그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이 좀 긴장되거나 뭉쳐있을 때 좀 풀어주는 역할을 좀 해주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허리가 너무 이제 막 뻐근하고 아플 때 근육 이완제를 또 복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허리 통증이 있을 때. 그죠? 이건 뭐 운동과는 상관은 없지만 이런 약 이름을 뭐라고 부르는지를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돼서 이제 통증이 좀 완화되겠죠. 스트레칭을 하고 자꾸 그럼으로써 허리 통증이 있을 경우 조금 완화가 또 됩니다. 자, 일단은 이완이란 동사 중에 relax가 있어요. 요거는 야, relax에 relax 요 동사거든요. 그런데 이게 근육 쪽 이완에 많이 쓰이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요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강세를 뒤에다 주고 relax. 근육과 붙어서 근육을 이완시키다. Relax one's muscles. 주로 근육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근육을 말하는 거니까 복수 형태로도 많이 씁니다. 단수로도 써요. Relax one's muscles. Relax one's muscles. 들어볼게요.
Relax one's muscles. Relax one's muscles.
좋고요. 자, 근육 이완제를 뭐라고 하냐면 muscle relaxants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한 이유가 요거 형태의 명사형을 한번 보세요. Relaxants, relaxants, relaxants 이렇게 부르거든요. Muscle relaxants. Relaxants 발음이 조금 어려운데 완화제라는 말 자체가 좀 어렵죠. 뭐 이완제, 완화제 이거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근육 이완제 이게 외국인한테 얼마나 어려운 단어입니까? 우리도 조금 어렵죠. Muscle relaxants. 자, 요거 한번 들어볼게요.
Muscle relaxants. Muscle relaxants.
근육 이완제. 저도 허리 아팠을 때 이거 좀 복용했었던 적이 있거든요. 조금 나아지더라고요. 자, 통증을 완화하다. 우리 앞에서 ease라는 동사 배웠죠? 하나만 더 배울게요. Relieve. 요것도 은근히 많이 씁니다. Ease하고 relieve의 사용 빈도는 거의 비등비등해요. Relieve the pain. Relieve the pain. 무슨 말이에요? 통증을 완화시켜주다. Ease하고 비슷해요. Relieve the pain. Relieve the pain. 자, 다시 한번 relieve the pain. 들어볼게요.
Relieve the pain. Relieve the pain.
자, 영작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근육이완제에 넣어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Relaxants 요거 S를 붙여서 일반화 시켰는데 근육이완제가 허리 통증을 완화시켜 주었다. 자, 근육이완제라는 단어는 방금 전에 배웠으니까 이걸 주어로 잡아볼게요. The muscle relaxants, the muscle relaxants, relaxants 복수형 주고 helped 도와줬다. Relieve the pain. 근육 통증 완화를 시켜주었다니까 그냥 relieve the pain 했지만 이 help 동사 이왕 써볼게요. 완화시켜주는데 도움이 됐다. 통증이 좀 없어지는데 도움을 주었다. Helped 그대로 동사 나오면 되죠. Helped relieve the pain 이렇게 갑니다. 자, 들어보세요.
The muscle relaxants helped relieve the pain. The muscle relaxants helped relieve the pain.
좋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이 필라테스를 이제 하는 이유가 허리 통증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우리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은 동의하실 것 같은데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줘가지고 전체적인 몸의 균형을 좀 잡아주고 그 다음에 허리 근육 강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운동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자, 필라테스 발음이 Pilates, 필라테스가 아니라 요 강세가 중간에 있거든요. 사람 이름입니다, 이게요. Pilates, 푸처럼 주다가 라에 강세 주세요. Pilates 이렇게 하다는 그냥 do Pilates, I do Pilates 라고 하셔도 되고 강습 받으면 I take Pilates lessons or classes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되는데 복수형 붙여줘야 됩니다. 들어보세요.
Do Pilates. Take Pilates classes. Do Pilates. Take Pilates classes.
코어 근육은 core는 영어 단어예요. Core muscles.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어떤 근육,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틀을 잡아주는 그런 근육들. Work on one's core muscles. 자, 강화시켜주는 게 물론 strengthen이란 말도 있는데 work on은 언제 많이 쓰냐면 운동할 때 그 부분을 막 단련시키는 걸 work on이라고 그래요. 근데 필라테스를 하면 주로 뭘 하냐? 코어 근육을 막 계속 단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work on one's core muscles. 들어볼게요.
Work on one's core muscles. Work on one's core muscles.
자, 그 다음에 허리 근육을 강화하다. 요거는 strengthen을 써볼게요. Strengthen one's back muscles. Strengthen one's back muscles. 주로 이제 허리 근육도 정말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을 좀 강화시켜주는 의미로 복수형 붙여주고 strengthen, strengthen 요건 강화란 단어죠. One's back muscles. 들어볼게요.
Strengthen one's back muscles. Strengthen one's back muscles.
좋습니다. 자, 필라테스를 해서 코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다. 자, 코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다. 아까 work on your core muscles 이렇게 써볼까요? You can work on your core muscles by doing Pilates. 필라테스 하면 코어 근육이 강화된다? 요거예요. You can work on, 아까 단련시키다의 의미로 요거 work on 써볼게요. You can work on your core muscles by doing Pilates. 들어보겠습니다.
You can work on your core muscles by doing Pilates. You can work on your core muscles by doing Pilates.
오케이. 자, 정리 좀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허리 운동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마지막으로 최대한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 게 좋겠죠? You should stretch as often as you can. stretch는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되니까 뒤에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 들어보세요.
Stretch as often as you can. Stretch as often as you can.
자, 이번 주에 통증 완화 동사가 두 개 나왔었습니다. 하나가 ease였고 하나가 relieve였었죠? Relieve the pain. 들어볼게요.
Relieve the pain. Relieve the pain.
그 다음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다. Work on one's core muscles. 단련하다 의미로 work on one's core muscles 들어보겠습니다.
Work on one's core muscles. Work on one's core muscles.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허리 통증과 허리 운동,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허리 관련된 이야기들을 정리해봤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방송 놓치셨거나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무료로 다시 보기 언제든지 이용하시고요. EBSe 앱 설치하셔서 보셔도 되겠습니다. 저랑 실시간 소통하고 저에게 영어 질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픈 단톡방에 매일 10분 영어 치시면 단톡방 나옵니다. 들어오실 때 참여 코드 EBS1004 넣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Alright, that's all the time I have for today, everyone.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me. I'll see you again next time. Bye, everyone.